그룹 에스파 멤버 윈터가 불법 촬영 피해를 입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가 해프닝으로 일단락됐다. 억측으로 불법 촬영 의혹을 받은 사진작가는 고소를 결정했다. 15일 헤럴드 POP 취재 결과 에스파의 화보 촬영을 담당했던 사진작가는 불법 촬영 의혹을 제기하고 억측한 악플러들을 상대로 고소할 것을 예고했다. 사진작가는 캡처 자료를 메일로 보내줄 것을 요청한 상태다. 최근 온라인상에서 한 누리꾼이 에스파의 멤버 윈터가 화보 촬영 중 불법 촬영 피해를 입은 것 같다고 의혹을 제기했다. 해당 누리꾼은 에스파의 화보 촬영 비하인드 영상에서 남성 스태프가 휴대폰으로 카메라 앱을 켠 뒤 윈터의 뒤에 다가와 찍고 주머니에 휴대폰을 넣은 것 같다고 주장했다. 이에 해당 화보 촬영을 진행했던 사진작가의 SNS에는 해명을 요구하는 댓글이 달렸고 일부는 사진작가를 향해 인신공격을 하는 등 악플을 달았다. 지난 14일 에스파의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는 논란을 인지하고 해당 영상에 등장한 분은 화보 촬영을 담당한 포토그래퍼로 오해 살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았음을 확인했다라고 입장을 밝혔다. 그러면서 윈터 역시 당시 즐겁게 화보 촬영에 임했고 현장에서 불쾌하거나 오해할 상황은 없었다고 한다. 걱정해주신 팬분들께 감사드리며 더 이상 오해 없으시길 바란다라고 안심시켰다. 이후 에스파의 불법 촬영 피해 의혹을 처음 주장한 누리꾼은 트위터를 통해 사과문을 남겼다. 해당 누리꾼은 사진작가에게도 따로 사과를 하고 왔다고 하며 계정을 삭제하겠다고 했다. 다행히 사진작가는 불법 촬영 의혹으로부터 누명을 벗었지만 억측으로 인해 악플을 남긴 악플러들을 고소하기로 결정했다. 한편 에스파는 지난해 11월 데뷔, 최근 유영진의 Forever를 리메이크한 싱글로 활동했다. 에스파의 팬들 역시 안도하고 있다.